강원도 공공의료원이 적자 운영으로 위기에 처했습니다. 일부 의료원을 중심으로 임금 체불도 확산하는 분위기인데요. 임금 체불이 의료 인력 유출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노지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도가 운영하는 강릉의료원입니다. 올해 1분기 누적 적자만 6억 5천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당장 이달부터 임금 체불까지 예고됐습니다.
체불이 되면 직원들이 이동을 해요. 간호사나 아니면 직원들이 나가기 때문에 그러면 저희는 과거의 경험으로는 병동을 축소시켜서 닫아야 돼요.
속초의료원은 이미 임금 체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영난 속에 일부 직원에 대한 두 달치 임금이 지급되지 못했습니다. 코로나19 당시 전담병원 역할을 수행하는 동안 병원을 옮긴 환자들이 다시 되돌아오지 않고 있는 겁니다. 강원도 내 다른 의료원도 상황은 다르지 않습니다. 지난해 강원도 내 5개 의료원의 적자액은 224억 원에 달합니다. 보건복지부도 이런 상황을 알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지난 5월 공공병원 경영 정상화를 위한 재정 지원을 결정했지만 문제는 지급 시기입니다. 경영혁신지원금 68억 원 가운데 강원도 예산 34억 원은 연내 지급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강원도가 올해 말 정리 추경에나 예산을 반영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의료인들의 임금을 동결시키고 체불시킨다고 하면 여기서 남을, 저희가 아무리 말린다고 하더라도 남을 수 있는 의료인들이 점점 없어져 간다라는 것이죠.
공공의료 재정지원 체계화 필요성이 제기되면서 필수 의료 강화를 위한 특별법도 발의된 상황. 하지만 코로나19 이후 회복되지 못한 공공의료원은 이미 붕괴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KBS 뉴스 노지영입니다.